이거 아직까지 추워서 입어도 되기 때문에 지금 다시 애매해서 제가 이거 하기도 그렇고 저 하기도 그런데 요거 이제 거래처에서 세일 줄 때 언니들한테 서비스처럼 나가면 되니까 요거 언니들 십만 원 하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득템한 아이템으로 십만 원 소개시켜 드린다면 어, 올해 들어온 가격보다 훨씬 더 싸게 드렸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입어도 되고 요렇게 입어도 되고, 기장은 언니 보시면 제가 운동화 신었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덮는 기장이라서 무난하게 입기 코디가 좋고요. 요거는 접으셔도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제가 안에 티를 너무 캐주얼하게 입어서 그렇긴 한데 요거 십만 원씩 드린다면 언니들 뒤로 끈 묶어서 주머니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하기 너무 좋고 요런 거 십만 원 아이템으로 해놓으시면 세일가로 드린 거니까 이거는 새 상품이 뭘 이걸 떠나서 현 그러니까 새 상품이란다. 올해 상품이기 때문에 완전 요런 걸 해놓으시면 한 뽕 뽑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직까지 입학식도 남았고 애들이 많이 남았으니까 요런 거 해보시고 내년까지 입으셔도 되기 때문에 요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